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이 새벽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을 찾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이 첫째, 첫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아버지 우리들을 보듬어 주시기 원합니다. 온전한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관리를 주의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한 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은 완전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런 단 한 분의 대제사장만이 계십니다. 더 많은 중보자가 있으면 좋을 텐데 하나님은 왜 단 한 분이면 된다라고 하셨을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구약시대 수많은 제사장이 필요했던 것은 바로 죽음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있었고 죽음의 지배를 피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죽으면 대신할 다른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의 지배 가운데 있지 않으시죠.
예수님은 이미 죽음을 이기셨고 영원히 죽지 않으시며 그분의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계신 대제사장이 친히 간구하시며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도우시는 대제사장이 계시니 한 분으로 충분하죠. 항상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기에 더 이상 다른 제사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은 아주 오래되었죠. 약 이천 년 전에 이 안디옥에서 시작된 이 명칭은 여전히 이 교회에 다니는 우리를 가장 잘 설명하는 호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지금 교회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는지, 또 다른 흠업, 흠있고 유한한 것이 교회의 중심부에 놓여 있지 않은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하겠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집중할 때 가장 건강하고 하나님 앞에서 가장 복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실 수 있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 그 어느 제사장도 완전한 제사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죄로 인해 먼저 자기를 위해 다른 제물을 희생해야만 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자기 몸을 드림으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모든 진노와 형벌은 그 제사로 인해 사라져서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런 제사를 드려주실 수 있는 다른 분은 없습니다. 오직 이 거룩하시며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합당한 대제사장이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아는 만큼 예수님이 드린 이 제사의 가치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죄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이 형벌은 어떤 사람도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죄인이 아닌 유일한 사람 예수님만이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이 형벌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으며 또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보아야 합니다. 이런 이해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제사만을 의지하고 높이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또한 우리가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오직 한 가지 유형의 사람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제사로 깨끗하게 된 죄인만이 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세워진 것은 아주 특별한 일입니다. 율법이 세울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죄로 인해 연약한 사람, 제사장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는 능력의 이 말씀으로 맹세하시며 그분의 아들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세울 수 없는 온전한 대제사장을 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주심으로 영원한, 그 온전한, 영원히 온전한 하나님의 이 독생자가 우리 대제사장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이 어느 누구도 그와 같은 분을 세울 수가 없죠. 또 하나님이 맹세하셔서 세우신 분은 폐하거나 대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변치 않는 그 맹세로 아들을 주셨기에 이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교회가 자랑하는 이 영광은 교회의 이 외형으로 증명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세워진 기초 자체입니다. 이 둘 사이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면 교회가 이 성취한 바로 교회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 존재 자체로 영광스럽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기 때문이죠. 우리는 교회가 감당하는 일, 이 교회의 규모로 하나님이 하신 일의 가치를 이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사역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한 것인지 또는 하나님이 치르신 대가의 당연한 결과인지 알아야 합니다. 단 한 분이신 우리 대제사장은 영원하며 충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한 분이신 이 주님을 의지하여 풍족한 은혜를 오늘 하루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분이신 그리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섬기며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들의 삶을 받아주시고 주로 향하여 풍족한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